It's very dangerous in here.
Yeah, so at night and sometimes in the day while everyone's running around, guns go and children get killed.
Yeah. Children kill?
Yeah, they've been, yeah, because the bullets are going and then the, the children's in the way.
Yeah.
It's everywhere, all the time, never stops.
Ah.
And they have tattoos.
Ah.
And they have a tattoo every time they kill someone.
Ah, really?
Yeah.
Wow.
They have special tattoos for when they kill people.
엄청 위험하다고 하네요. 창문도 열지 말라고 하시고 문 여는 순간 와서 총 들이민다고.
Three weeks ago, five people killed over one weekend. So what we're going to do today is we're gonna drive like this, and we're gonna go all the way, all the way into Cape Point. Then we're gonna come up, and then we're gonna go and we're gonna see the penguins, and then we'll come over the mountain and we'll come back.
How long time this schedule?
<laughs> I think this two to three hours.
Your time is okay?
It's fine. It's absolutely fine.
Oh, thank you so much.
<laughs>
여기 주변 다 설명해 주시고 꼭 들려야 되는 거 자기가 데려다 주겠다고. 아, 진짜 어떡하지? 너무 너무 감사드리네.
Thing.
와, 여러분 케이프타운 첫날 무지개가 떴어요. 무지개 보이시나요? 와, 하늘 맑은 거 봐. 진짜 운치 있다. 산 위에 저렇게 돼 있는 거 봐. 구름이랑 산이랑 만나 있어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머스타운이라고 합니다. 경치가 엄청 좋아요. 유럽 같은데? 여기 아프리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볼더스 비치에 펭귄을 보러 왔고 여기 학생들이랑 다 방학 시즌이라서 줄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던 펭귄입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남아공 같은 경우에는 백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프리카지만 이제껏 봤던 흑인들만 있는 그런 풍경이 아니다. 되게 유럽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거의 다 여기 나라 사람이고 그렇더라고요. 여기 위에 새들 소리 내는 거 봐. 입장료는 만 사천 원이고 뒤에 줄 보이시죠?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장권 사서 들어갑니다. 펭귄 기다려라. 와, 여러분 펭귄입니다. 펭귄 바로 앞에 있어. 와, 졸기네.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아. 펭귄 보려고. 자는 건가? 지금 겨울이라서 자는 것 같아. 와, 여기도 엄청 많네. 펭귄이 근데 많이 안 움직이고 겨울잠 자는 것 같아. 애들이 다 안 움직여. 움직여주란 말이야. 어? 저쪽에도 보이시죠? 저기는 좀 움직인다. 애들이 점심 먹고 자나? 사람은 진짜 많아. 여기저기 다 펭귄들이 있어. 움직여야 귀여운데. 어, 저기 온다. 오, 쟤네 봐봐. 펭귄이 이렇게 수영을 하는구나. 멀리서 보면 오리인 줄 알겠다. 와, 펭귄 상봉 안 하네? 바로 앞에 있네. 펭귄 안녕.
형 있는 곳에 가면 되잖아.
펭귄이 계단에 있어요. 여기 봐봐. 사진 찍자. 움직이질 않네. 이게 뽀삐뽀삐라는 거야.
오!
오!
오! 대박.
오! 오! 내 카메라 오! 부시지만 않으면 돼. 컨텐츠 가자! 자, 너야 너. 어때? 너 신기하게 생겼지? 여기 이렇게 큰 바위를 어 올라갑니다. 어! 오씨! 오! 사망할 뻔했어. 와, 여기 떨어지면 진짜 사망이야. 점프! 어! Hello? Is a penguin is there? No? 이렇게 걸어서 이쪽으로 바위 넘어서 가면은 펭귄이 있다 그랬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쪽엔 없나 봐요. 이게 너무 추울 때 오면 또 안 되는구나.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 보는 걸로도 만족했어요. 펭귄들이 많이 안 움직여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 오! 와, 저기 진짜 멋있지 않나요? 야, 예술이다 예술이야. 여기 엄청 큰 원숭이가 있어요. 애기 이렇게 안고 있어. Hello. 애기 엄마인가 봐. 진짜 졸기다. Very big. 이거 원숭이 맞아? 어? Dangerous? 어, 어 위험하대. 쫄았어. 와, 진짜 크다. 와, 이거 오랑우탄 아니야? 와, 길 한복판에 진짜 엄청 커. 와, 무서워 무서워. 지금 설명해 주셨는데 개코 원숭이래요. 근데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엄청 강력하대요. 진짜 무섭다. 와, 근데 진짜 제가 살면서 본 원숭이 중에 제일 커요. 화면에 제대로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와, 어떻게 길 한복판에 이렇게 큰 원숭이가 있냐? 숙소에서 먹어야 될 음식을 사기 위해 여기 대형마트에 또 데려다 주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려. 아, <laughs> 잊지 못할 거예요. 여기서 한번 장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과일도 이렇게 잘 잘라서 포장이 잘 돼 있고 아침이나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뭐 다이어트 식품 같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팔고 있어요. 되게 잘 돼 있어. 남아공이 진짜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모든 면에서 너무 깔끔해. 젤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팔아요. 근데 가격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이, 삼천 원씩 하는 것 같고 물이 오 리터짜리가 팔아요. 와, 진짜 크다.
Biltong, very, very tasty.
아, really?
Yeah.
아, 이 육포 그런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동물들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전 처음에 동물 음식들인 줄 알았어요. 특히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시는데 biltong. 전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어, 이렇게 동물 그림을 그려놔서 미안해서 못 먹겠어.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너무 유럽 같지 않나요? 와, 진짜 예쁘다. 아니, 내가 지금 아프리카에 온 것 같지가 않아. 마트도 깔끔해. 도로도 비포장 도로가 아니에요. 다 포장 도로에다가 그 다음에 건축물들이 다 엄청 세고 깨끗해. 와, 여기 한국 라면이 있어요. 나 아프리카 와서 처음 봐요. 지금 불닭볶음면이 있어. 미쳤다. 와, 여기가 스시 팔고 그런 곳이래요. 버블티도 이렇게 파네? 캔으로? 우와, 안에 버블이 들어있나봐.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불닭볶음면 하나에 삼천 원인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그리웠어. 저는 이 자식을 좋아합니다. 여기 한국 소주도 파네. 처음처럼이랑 순하리랑 이렇게 파네. 근데 한 병에 구천 원이야, 구천 원. 불닭볶음면이랑 이 스시 좀 사왔거든요. 오늘은 이것 좀 먹고 영상 편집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프타운에서의 이틀차가 됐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를 가이드 해주시는 Hello. <laughs> 여기는 집 앞입니다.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보이시는 풀들이 여름 되면은 다 꽃이 핀다고 하네요. 지금은 걸어서 저기 보이시죠? 막대기 같은 거 경치를 보여준다고 하십니다. 어? 다른 사람들도 있네.
Hi.
Hi. 여기가 길이긴 한데 이게 많이 자라서 그런지 어, 되게 어, 소리 들리시죠? 아, 다 찢기고 있어. 와, 여기 거의 부족들 사는 곳 아니야? 이렇게 막 뚫고 가야 돼. 오. 오. 어, 여기 정글이야, 정글. 아, 나 유산소 운동 진짜 싫어하는데 신발이 다 이렇게 젖어 있어. 멀리서 보던 스틱이 이겁니다. 거의 다 왔어. 어, 조심해야 돼. 와, 사람들이 이래서 등산을 하는구나. 후, 십 분 등산. 이야, 쾌감 지리네. 미쳤다람쥐. 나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야, 야. 와, 와, 나 내려갈 수 있을까? 와, 이거 빡센데? 오, 와, 바로 앞까지 왔습니다. 정상이야, 정상. 제 숙소는 이쪽이에요. 여기서부터 지금 걸어왔습니다. 와, 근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진짜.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너무 추워. 진짜 예술이다. 내려가는 것도 일이야. 오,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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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아들. 어. 저를 위해서 또 망원경까지 갖고 와주셨어요. 아우, 짱이야, 짱. 여기가 사유지라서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올라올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여기 사시는 분들만 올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국인은 제가 처음이래요. 제가 처음으로 여기 땅을 밟은 겁니다. <laughs> It's the first Korean. 예! <laughs> 다른 한국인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첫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밤에는 비가 엄청 내렸어요. 근데 항상 이렇게 아침이 되면은 이렇게 맑아져. 날씨 요정이야. Very nice. 위에서는 바람이 엄청 부는데 내려오니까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지금 바람이 싹 멈췄어. 되게 고요해. 와, 멋있다 진짜. 아프리카의 하늘은 진짜 짱인 것 같아. 어. This is alarm. Is another people come to here and 어, 와.
Yeah, yeah, yeah. <laughs> And then the guards know to come and look.
어. 외부 침입자가 들어오면은 가드들이 바로 뛰어와가지고 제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절대 들어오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가 경비가 네다섯 명씩 있어요. 이게 개인 사유지라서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엄청 안전한 평화로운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벤츠랑 비엠더블유 이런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엄청난 부자라고 합니다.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이 경치에 이런 quality의 집을 아프리카라고는 진짜 안 믿겨진다. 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해를 잘 못해서 이렇게 구글로 번역을 해주셨어요. 지금 보이시는 이 집이 메르세데스의 씨이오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무슬림들이 이분을 죽이고 싶어 했대요. 그래서 경호원이랑 함께 이곳에 살았고 집 아래에는 폭탄, 어, 폭탄 보호소가 있다고 해요. 그냥 터뜨리면은 다 죽는 거야, 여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본인을 지키려고 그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지나가다 잠깐 차 세워주셨는데 물 색깔이 밀키스예요. 밀키스. 예술이다, 예술이야. 애기 돼지가 있어. 새끼 돼지 어디 가지? 와, 여러분 새끼 돼지 보이시나요? 와, 혼자 도로를 저렇게 다니네. 제일 유명한 케이프 포인트에 왔고 지금은 첫 번째 포인트로 여기에 왔습니다. 저 도로 미국에서 본 것 같아. 진짜 멋있다. 되게 높아. 장난 아니다. 지금 케이프 포인트 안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계속 가고 있는데 삼십 분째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굉장히 깊숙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투어를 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오늘도 이렇게 운전도 해주시고 여기 안에까지 또 데려다 주시고 계셔서 편하게 가고 있는데 혼자 막 걸어서 오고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Thank you so much. 아우. 저는 내렸습니다. 거의 다 이렇게 투어차로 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운이 좋습니다. 이거를 다 그냥 무료로 해주신다는 게 진짜 저는 인복이 타고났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케이프 포인트. 저는 여기 줄을 서서 들어갑니다. 여기가 지금 겨울이라서 그런데 여름에는 한 두 시간씩 또 기다려야 된대요. 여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상에 가려면 이십 분 정도 걸어서 올라가야 되고 공짜로 셔틀버스 태워주기는 하는데 제가 운동을 계속 못했기 때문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경치는 이렇고 네, 굉장히 언덕이에요. 힘들지만 체력 관리 좀 해야죠. 이십 분 열심히 가자! 가자 가자! 한 오 분 육 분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아 힘드네. 네, 중간에 쉬는 데가 있고 저는 지금 저기 밑에서 올라왔습니다. view는 미쳤다리. 정상을 향해서 또 전진합니다. 아, 제가 또 강원도 철원에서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에? 그게 갑자기 뭔 개소리야? 졸라 힘드네 진짜. 아, 너무 힘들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여기 똥이 있는데? 에이, 누가 똥을 이렇게 싸놨을까? 뭐야, 여기 똥 천국인데? 뭐야 이거? You know who?
My, my, my.
Eh, no, I don't know.
You? You're 똥? Oh my god, hey bro. 엄청 많아 길거리에. 와, 세상은 참 넓구나. 넓어. 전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아, 정상에 거의 다 왔는데 비가 오기 시작해. 아, 제발 날씨 요정 나타나라. 케이프 포인트 정상입니다. 정상이야. 와, 아, 뿌듯하다. 아. 후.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정상이야, 정상. 와, 이거 볼 수 있는 것도 있어 이렇게. 근데 돈 내야 돼. 안 볼 거야. 와, 비가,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이게 얼마나 높은지 체감이 되세요 지금? 와, 약간 비 오니까 기분은 별론데 어, 운치는 좀 있는 것 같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씻고 왔는데 왜 오늘 두 번 씻는 것 같지? 기분이 좀 그래. view는 너무 예쁜데 내 고프로 살려줘. Wow, nice. 비 내리는 거리에서 나밖에 없어. 다 어디 갔어? 어, 옷이. 어, 씨, 내 고프로, 내 옷. 여러분, 비 쫄딱 맞았습니다. 보이시나요? 난 갑니다. 우! 무사히 내려왔고 이게 지금 나야. 다 젖었다, 다 젖었어. 어. 아, I'm okay. <laughs> 여기 레스토랑입니다. Hello. Oh. Hello.
Hi there.
Hello, my friend is here. 오, 엄청 비싸 보여. 여기 남아공이 좀 비싸거든. 어, hello. 어, 여기 있었네. Oh, my friend. It's a lot of rainy. 아, 어, 저를 여기서 기다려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깥 view를 보면서 핫초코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 아, 그래도 정상까지 갔다 와서 만족합니다. 핫초코가 나왔어요. 되게 고급지게 생겼어. 이렇게 추운 날 비 맞고 나서 먹는 핫초코. 와, wow, very nice. 되게 부드러워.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어, 이거 생크림 봐봐. 오, 아, 너무 뜨겁지도 않고 딱 좋아, 딱 좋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거품 키스? <laughs> 핫초코 한 잔의 여유. 광고 부탁드립니다. <laughs>
All together, would you like to add um, gratuity?
제가 안드리아 씨 거 식사하신 것까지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Like to add a tip?
팁?
Yes.
여기 남아공은 십 퍼센트씩 팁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씩 더 해야 됩니다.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잘 먹고 갑니다. Wow, 타조? 타조인가? 길거리에 이런 게 있어. 나무가 신기하게 생겼어. 여기 앞에 나무 쓰러진 것 같은데, 근데 쓰러진 게 아니야. 그냥 이렇게 자란 것 같은데 꺾여가지고. 뭐야, 나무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 타조 제대로 보여주신다고. Slow? Slow. 조심히 가야 된대요. <coughs> 똥 싼다. 똥 쌌어. 와, 이게 타조가 아닌 것 같아. 너무 커. 와, 씨, 뭐야. 진짜 크다. 후. 달아난다. 달아나면 안 돼. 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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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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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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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개빠르네. 여기 동네가 굉장히 깔끔해 보이지만 엄청 위험한 그런 마을이 있대요. 지난주에도 여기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데 근처를 구경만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Don't open up. No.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 곳들이 엄청 위험한 그런 곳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총도 막 쏘고 그런대요. It's very dangerous in here.
Yeah, so at night and sometimes in the day while everyone's running around, guns go and children get killed.
Yeah. Children kill?
Yeah, they've been, yeah, because the bullets are going and then the, the children's in the way.
Yeah.
It's everywhere, all the time. It never stops.
Ah, is a lot of people use the gun?
Yeah.
여기 엄청 위험하다고 합니다. 창문도 열지 말라고 하시고 문 여는 순간 와서 총 들이민다고. 여기가 갱스터들도, 그러니까 갱들도 엄청 많대요.
Lots of gangs.
Lot of gang.
Yeah, there's, there's three main gangs, and they have tattoos.
아,
And they have a tattoo every time they kill someone.
아, really?
Yeah.
Wow, really?
They have special tattoos for when they kill people.
현지인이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어, 지금 제가 비추고 있는 전부 다가 다 위험한 지금 마을 안에 있는 거예요. 이 도시는 엄청 깨끗하게 생겼지만 어, 엄청 위험하다고 하네요. 어, 하우스?
Yeah.
어, 어, 여기 Jesus라고 저렇게 어, 빨간 색깔로 써놨네. Is it finish?
Mm-hmm.
지금까지 돈 곳들이 제일 위험한, 여기 근처에서는 제일 위험한 동네라고 합니다. 뭔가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좀 무서워. 얼굴에 타투 있고 이런 사람들 다 갱들이래요. 그래서 총 들고 다니고 언제 총 맞을지 모른다고. 여기는 저 같은 외국인은 절대 내려서 걸어 다녀도 안 되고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녀도 안 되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되게 이 도로도 깨끗하고 엄청 깨끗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다. 이야, 진짜 무섭다.
차 안에서도 창문을 못 내릴 정도니까.
Three weeks ago, five people killed over one weekend.
아, five people is die.
Yeah. Yeah. And this is the police station.
아,
Before, the police in there, very corrupt.
yeah.
Very, very corrupt. They were like this with the drug dealers.
음.
Now there's a new man there, much better. But very, oh, not good.
아, really?
Yeah.
Police afraid gang?
Yeah. And
그 갱들 사는 곳 옆에 경찰서가 있는데 경찰들도 그 갱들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와, 진짜 무섭다. 제가 다음 도시로 요하네스버그를 가거든요. 요하네스버그가 악명 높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케이프타운에서 이거 들으니까 와, 진짜 두렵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서 오 분 거리가 여기 집인데 오 분 거리에 있는 곳은 엄청 위험한 곳이고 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경비도 엄청 탄탄하고 안전한 곳입니다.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오 분 거리는 굉장히 위험하고 그리고 여기는 또 지키는 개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안전하고 오 분만 나가도 방금처럼 굉장히 위험한 곳이다. 걸어다니기 힘든 곳이다. 여기는 깜깜해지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한 시간 뒤면 깜깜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